부동산 고객님들 잘 지내고 계십니까? 부동산으로 복을 전하는 복주머니 이상영 소장입니다. 오늘은 대구의 럭셔리한 타운하우스 월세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대구의 3대 타운하우스로 불리는 광명 타운하우스입니다. 일반적으로 외곽지에 타운하우스가 많습니다. 도심지 지하철 역세권에 위치한 타운하우스는 귀한 편입니다. 대구 광명 타운하우스는 수성구 만촌동 지하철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는 고급 타운하우스입니다. 전체 가구수는 68세대며 단독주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타운하우스는 빌라형과 단독주택형 두 가지가 있는데 단독주택형이 선호도가 좀 더 높습니다. 내부 도로와 주차장, 공원부지, 경비실은 공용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단지 출입구 관리실에는 항상 관리인이 상주하고 있어서 주야간 4명이 교대 운영해서 보안과 관리가 철저합니다. 지금 소개하는 광명타운하우스 임대물건은 대지는 215.9m제곱 65평, 연면적은 202m제곱 61평, 그리고 지하 1층과 지상 1층, 지상 2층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지하는 33m제곱 10평 가량 되고 지상 1층은 97.25m제곱 29평, 지상 2층은 71.5m제곱 22평입니다. 누구나 집에 근사한 영화관, 음악 감상실을 가지고 싶어 하시죠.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광명타운하우스 지하 1층에는 영화 음악 감상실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층에는 큰 방 하나, 거실, 주방, 화장실 2개, 테라스로 구성되어 있고요. 2층에는 방 3개, 화장실 하나, 거실, 발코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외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대 단독 정원의 소나무가 럭셔리한 하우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별도의 주차 공간도 보입니다. 넓고 시원한 복층 단독주택의 매력이 느껴집니다. 문을 열면 내 집 앞 정원이 나타납니다. 진짜 감탄할 만큼 아름답습니다. 정원에는 소나무, 향나무, 감나무 등으로 식재되어서 무척 아름답고 잘 가꾸어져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와 보니 마치 분양한 아파트 같습니다. 깨끗하고 단정한 인상을 줍니다. 고급스러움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시스템 창호와 시스템 냉온 난방기가 거실에 안돼 큰 방에 하나 설치되어 있는 것이 보이고요. 태양광 설치로 인해서 전기료가 저렴하게 나온다고 합니다. 넓은 거실에 강화마루가 품격을 더 높여주고 있습니다. 화이트 톤의 인테리어가 단정하고 고급스럽고요. 조명 또한 예술입니다. 세련되고 아늑한 공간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빌트인 구조에 많은 수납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동선을 고려한 주방이 아주 멋집니다. 다용도실도 깔끔하고 실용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안방에는 우아하고 럭셔리한 조명으로서 편안함과 여유로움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붙박이 설치로 실용성까지 더했습니다.
1층에는 화장실이 2개 있는데요. 이 화장실이 호텔 형식으로 인테리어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에 좀 더 오래 있고 싶은 그런 충동이 느껴집니다. 지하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지하 1층에는 영화 음악 감상실로 꾸며져 있습니다. 취미 휴식 공간으로서 거주하시는 분들의 만족도를 높여주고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멋진 조명이 2층으로 올라가는 발걸음을 기대감에 부풀게 하고 있습니다. 2층에는 방 3개, 화장실 하나, 거실, 발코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2층도 그 부티가 줄줄 흐릅니다. 레이아웃도 아주 훌륭하고요. 각 방의 채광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고급스러운 화장실 하나 2층에 있습니다. 시원한 전망을 감상할 수 있는 발코니까지 있습니다. 답답한 아파트 생활과는 다른 도심에서 나만의 정원을 가지고 럭셔리한 여유로움을 누릴 수 있는 광명타운하우스입니다. 광명타운하우스는 공동주택의 보안과 관리, 편의성을 모두 갖추고 있는 럭셔리한 고급 단독주택입니다. 도심 속 럭셔리함을 주는 광명타운하우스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만족도가 아주 높다고 합니다. 그리고 학군에 대한 설명 빠뜨릴 수가 없죠. 수성구 최고 학군인 만촌동에 위치하고 있어서 경신고, 경신중, 정화여고, 정화중, 오성고, 오성중, 대륜고, 대륜중, 경복고가 인근에 있으며 수성구 유명 학원가들이 자리 잡은 최고의 학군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수성구 만촌동에 거주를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월세로 거주를 희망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최고의 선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멋진 광명타운하우스에 거주하고 싶은 분은 연락을 주십시오. 사진보다 더 멋진 실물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